한 사람이 부처님께 물었습니다. 부처님, 저는 너무 오랫동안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루어지지 않는 일, 돌아오지 않는 사람, 끝이 보이지 않는 이 마음, 정말 언제까지 기다려야 합니까? 그 물음 앞에서 부처님은 한참 동안 아무 말씀도 하지 않으셨습니다. 그저 손에 들고 있던 연꽃을 천천히 바라보다 이윽고 조용히 말씀하셨습니다. 그대는 꽃을 재촉해 본 적이 있는가? 아무리 애타게 기다려도 꽃은 제때 피어나느니라. 기다림은 멈춤이 아닙니다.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 것 같지만 그 안에서는 보이지 않는 흐름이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강물도 멈춘 듯 보일 때 바닥에서는 조용히 돌을 깎고 흐름을 만들고 있고 씨앗도 가만히 있는 것 같지만 그 속에서는 이미 싹이 움트고 있습니다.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기다리는 시간은 헛된 시간이 아닙니다. 보이지 않을 뿐 그 안에서 우리는 자라고 있습니다. 한 청년이 있었습니다. 그는 오랫동안 자신이 바라는 일이 이뤄지지 않아 지치고 낙담한 채 절을 찾아왔습니다. 그는 스님에게 털어놓았습니다. 스님, 저는 이제 포기해야 할까요? 이렇게 오래 기다렸는데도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어요. 스님은 부드러운 미소로 대답했습니다. 그대가 기다린 건 결과지만 삶은 그 기다림 속에서 이미 많은 변화를 주었을 걸세. 그걸 느끼지 못한 건 그대가 오직 한 가지만을 바라보았기 때문이지. 그 말에 청년은 한참을 말없이 앉아 있었습니다. 그리고 조용히 돌아가는 길에 하늘을 올려다보았습니다. 그날 따라 구름이 참 천천히 흐르고 있었습니다. 기다림은 마음을 단단하게 만들어줍니다. 금방 손에 들어오는 것들은 쉽게 놓기도 쉬우나 시간을 들여 기다린 것은 더 오래 마음속에 머물기 때문입니다. 부처님께서는 또 말씀하셨습니다. 기다림이란 나를 닦는 시간이니라. 밖을 바라보지 말고 그 시간 안에 있는 내 마음을 살피거라. 기다림은 결코 멈춘 상태가 아닙니다. 내면의 움직임, 마음의 정리, 삶의 재정비가 이루어지는 아주 소중한 흐름입니다. 지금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다고 느껴질지라도 당신 안에서는 분명 무언가가 조용히 그리고 분명히 움직이고 있다는 것을 기억하세요. 그 기다림이 있기에 더 깊어지고 더 단단해지고 마침내 때가 되었을 때 그 꽃은 더 아름답게 피어날 것입니다. 우리는 살면서 수없이 많은 것을 기다립니다. 버스를 기다리고 누군가의 연락을 기다리고 어떤 변화나 기회, 인정받을 순간을 기다리며 살아갑니다. 하지만 기다림보다 더 힘든 건 그 기다림 속에서 조급해지는 마음입니다. 조급함은 마음속에서 스스로를 몰아세우는 재촉입니다. 왜 아직 안 돼? 왜 나만 이 자리에 머무르고 있지? 이대로 시간이 흘러버리는 건 아닐까? 이런 질문들은 처음엔 간절함이었지만 점차 나를 갉아먹는 불안이 되어갑니다. 그리고 어느 순간 그 불안은 삶의 리듬을 잃게 만들고 더 깊이 있는 것을 바라보지 못하게 하죠. 한 제자가 스님에게 말했습니다. 스님, 저는 너무 늦은 것 같아요. 사람들은 다 앞서가는데 저만 멈춰 있는 기분입니다. 스님은 미소 지으며 물었습니다. 언제 꽃이 피어야 가장 예쁜가? 제자는 잠시 생각하다가 대답했습니다. 아마 자기 철에 피었을 때겠지요. 스님은 고개를 끄덕이며 말했습니다. 그렇지. 다른 꽃이 먼저 피었다고 해서 그 꽃이 더 아름다운 건 아니니라. 그대는 그대의 계절에 피면 되는 거다. 그 말은 조급한 제자의 마음에 조용히 스며들었습니다. 삶에는 누구에게나 각자의 시기가 있다는 것. 누군가에겐 지금이 피어나는 계절일 수 있고 나에겐 아직 뿌리를 다지는 시기일 수도 있다는 것을 그제야 받아들이게 된 것이죠. 조급함을 내려놓는다는 건 단순히 느긋해지는 게 아닙니다. 그보다 먼저 내 삶의 시간표를 믿는 일입니다. 우리는 너무 자주 남의 속도로 내 걸음을 맞추려 애씁니다. 그래서 지치고 불안하고 결국은 나 자신을 잃게 됩니다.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조급한 마음은 좋은 인연도 재촉하고 복도 피우기 전에 꺾느니라. 복은 조용히 다가오는 손님입니다. 기다리는 사람의 문이 닫혀 있다며 그 복은 앞에서 망설이다 돌아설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조급함을 내려놓는다는 것은 삶의 속도를 조절하는 것이자 스스로에게 말하는 것입니다. 지금 이 자리에 있어도 괜찮다. 늦어도 돌아가도 천천히 가도 좋다. 그렇게 한 걸음 한 걸음 자기 걸음으로 걷는 사람만이 마침내 자기 꽃이 피어나는 것을 온전히 바라볼 수 있게 됩니다. 기다린다는 건 어쩌면 겉으로 보기엔 아무 일도 하지 않는 것처럼 보일지 모릅니다. 하지만 마음속 깊은 곳에서는 아주 많은 일들이 조용히 그리고 꾸준히 일어나고 있습니다. 뿌리는 땅 속에서 보이지 않게 자랍니다. 줄기를 세우기 전에 먼저 깊이 파고들며 흔들리지 않도록 자리를 다집니다. 그래야 바람이 불어도 쓰러지지 않고 제대로 된 꽃을 피울 수 있기 때문입니다. 한 젊은 수행자가 있었습니다. 그는 공부도 열심히 했고 기도도 빠짐없이 했으며 늘 최선을 다해 정진했습니다. 하지만 마음속엔 초조함이 컸습니다. 이렇게 열심히 하는데 왜 깨달음이 오지 않을까? 그 마음을 안 스님은 그를 데리고 절 뒤편의 나무 밭으로 갔습니다. 스님은 손가락으로 한 나무를 가리키며 말했습니다. 이 나무는 열매를 맺기까지 5년이 걸린단다. 하지만 그 5년 동안 나무는 위로 자라지 않고 아래로만 자란다. 보이지 않게 뿌리를 내리고 또 내려 그 후에야 튼튼하게 위로 오르기 시작하지. 그 말을 듣는 순간 청년은 자신이 보지 못했던 내면의 시간에 대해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기다림이란 단순히 멈춰 있는 게 아니라 마음의 뿌리를 내리는 시간입니다. 그 시간 속에서 우리는 인내를 배우고 감정을 다스리는 법을 익히고 진짜 중요한 것이 무엇인지 천천히 돌아보게 됩니다. 누군가는 금방 피는 꽃일 수 있지만 누군가는 천천히 피어나야 할 꽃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그 기다림의 시간은 꽃의 색과 향을 더욱 깊게 만듭니다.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속은 비우고 마음은 지키며 기다리며 그 기다림이 곧 수행이 되느니라. 속을 비운다는 것은 기대와 조급함을 내려놓는 것이고 마음을 지킨다는 것은 흔들리지 않겠다는 다짐입니다. 삶에서 기다림의 시간이 길게 느껴질 때는 그만큼 내가 더 깊어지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아직 보이지 않더라도 그 기다림 속에서 단단한 내면이 자라고 있다는 걸 믿는 것, 그것이야말로 진짜 기다림의 지혜입니다. 기다린다는 건 결국 언젠가 그 일이 이루어질 것이라는 보이지 않는 믿음을 품고 살아가는 일입니다. 그 믿음은 신념일 수도 있고 어떤 사람에 대한 신뢰일 수도 있으며 스스로에 대한 조용한 응원이기도 합니다. 그는 어느 날 스님께 물었습니다. 스님, 기다리는 게 너무 힘들어요. 기약이 없고 끝이 보이지 않으니 자꾸만 지치고 흔들립니다. 스님은 잠시 정원으로 그를 데리고 나가 한쪽에서 자라고 있는 대나무를 가리켰습니다. 그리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대나무는 처음 몇 년간은 전혀 자라지 않는 것처럼 보이지만 속에서는 마디 하나하나를 단단히 준비한단다. 그리고 어느 순간부터는 하루에도 몇 뼘씩 자라게 되지. 기다림은 바로 그런 과정입니다. 겉으론 아무 일도 없어 보이지만 내면은 그 시간 동안 쉼없이 움직이고 있습니다. 문제는 우리가 그 보이지 않는 흐름을 신뢰하지 못할 때 생깁니다. 신뢰는 단순히 낙관적인 생각과는 다릅니다. 그건 오랜 시간 끝에 피어나는 마음의 단단함이고 결국에는 삶이 나를 나쁜 방향으로 이끌지 않을 것이라는 조용한 확신입니다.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기다림이 힘겨운 이유는 세상을 믿지 못해서가 아니라 자신을 믿지 못하기 때문이니라. 우리는 스스로를 믿지 못할 때 작은 바람에도 흔들리고 잠깐의 지연에도 금세 포기하게 됩니다. 하지만 믿음을 품은 기다림은 그 자체로 하나의 길이 되고 어느 순간 그 길 끝에서 생각지도 못한 문이 열리곤 합니다. 한 노스님이 오랫동안 공양간 일을 하던 제자에게 말했습니다. 그대는 늘 제자리에 있어 주었지. 그 자리를 떠나지 않고 묵묵히 자신을 지켜낸 것, 그게 가장 큰 정진이란다. 기다리는 사람에게 가장 필요한 건 화려한 방법도 빠른 길도 아닙니다. 그저 지금 내가 있는 자리, 그 자리를 신뢰하며 지켜내는 일입니다. 사람도 인연도 복도 신뢰할 줄 아는 사람에게 마음을 엽니다. 신뢰는 말보다 느리게 전해지지만 한 번 닿으면 깊게 남습니다. 오늘도 기다리고 있는 게 있으신가요? 결과가 아니더라도 지금 이 기다림의 순간 자체가 당신의 삶을 어루만지고 있다는 것을 조용히 믿어보세요. 그 신뢰 속에서 조급함은 잦아들고 마음은 조금씩 평온해집니다. 그리고 그 평온함이야말로 기다림이 주는 가장 귀한 선물입니다. 시간은 흘러가는 것 같지만 어쩌면 그보다 더 중요한 건 그 시간 속에서 내가 어떻게 존재하고 있는가일지도 모릅니다. 기다림이 괴로운 건 무기력하게 시간을 흘려보내는 느낌 때문입니다. 하지만 그 기다림이 내 마음을 다듬는 시간이라면 이야기는 달라집니다. 한 수행자가 있었습니다. 그는 깨달음을 얻고자 매일같이 참선하고 기도하며 부처님의 말씀을 되새겼습니다. 하지만 마음속엔 늘 답답함이 있었습니다. 나는 왜 아직도 이 자리에 머물러 있을까? 왜 이토록 오랫동안 아무 변화가 없는 걸까? 그 마음을 알아챈 스님이 그를 조용히 불러 말했습니다. 그대는 지금 기다리는 것이 변화인가, 결과인가? 그 말에 그는 대답하지 못했습니다. 스님은 찻잔에 물을 따르며 덧붙였습니다. 기다림은 물이 끓는 과정과 같아 겉으로 보기엔 조용하지만 속에선 작은 움직임들이 모이고 있지. 그때 마음을 다듬고 준비하는 이가 끓는 순간을 놓치지 않느니라. 기다림은 마음을 갈고 닦는 시간입니다. 눈에 띄는 성취는 없을지 몰라도 그 시간 안에서 마음의 모서리가 둥그러지고 감정의 거친 파도가 잔잔해지며 사람을 대하는 시선도 조금씩 따뜻해집니다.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마음이 다듬어지지 않으면 어떤 인연도 어떤 기회도 그대의 삶에 오래 머물 수 없느니라. 결국 중요한 건 기다림의 끝이 아니라 그 기다림을 어떻게 견뎠는가입니다. 성급함으로 다그쳤는지, 탓과 원망으로 시간을 흘려보냈는지, 아니면 조용히 자신의 마음을 어루만지며 스스로를 이해하려 했는지, 그는 요즘 이전과 다르게 아침을 맞이합니다. 예전엔 일어나자마자 오늘은 어떤 변화가 있을까를 생각했지만 이젠 오늘 내 마음은 어떤가를 먼저 돌아봅니다. 마음을 다듬는다는 것, 더 나은 내가 되기 위해 복이 스며들 수 있는 자리를 조용히 정리하는 일입니다. 기다리는 동안 조금 더 여유롭게 숨쉬고 주변을 바라보고 자신에게 따뜻한 말을 건네보세요. 조급하지 않아도 괜찮아. 지금 이 시간도 나에게 꼭 필요한 거야. 나는 잘 가고 있어. 그렇게 스스로에게 말을 걸다 보면 기다림은 더 이상 고통이 아니라 조용한 성장의 시간으로 바뀌어 갑니다. 그리고 그 시간이 충분히 다듬어졌을 때 우리가 기다리던 그 순간은 언제나 그렇듯 아무런 예고 없이 자연스럽게 찾아올 것입니다. 기다리는 사람은 하루하루를 셉니다. 며칠째인지, 얼마나 더 있어야 하는지, 언제쯤 끝이 날지를 고민하고 그 시간이 가까워졌다는 신호라도 있기를 바랄 때가 많습니다. 하지만 삶은 대부분의 순간을 예고 없이 꺼내놓습니다. 기다렸던 사람의 연락도, 맡기고 싶었던 자리도, 마음속 깊이 바랐던 그 무언가도 어느 날 문득 아무런 징조 없이 불쑥 눈앞에 놓입니다. 그는 어느 날 문득 더 이상 그 기다림에 매달리지 않게 된 자신을 발견했습니다. 기다리는 마음을 내려놓았을 뿐인데 잊고 있던 곳에서 하나씩 마음이 풀리는 일이 생겨났습니다. 한 노스님은 말했습니다. 참 이상하지. 그토록 바라던 일이 있을 땐 안 오더니 그 마음을 내려놓자 슬며시 찾아오더구나. 그 말에 많은 제자들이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토록 애타게 기다릴 땐 시간은 더디고 무겁기만 했지만 그 마음을 비우고 하루하루를 충실히 살다 보면 기다림의 끝은 예고도 없이 조용히 도착하곤 했습니다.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모든 인연은 제 때가 있어 그 때가 무르익으면 찾지 않아도 찾아오느니라. 이 말은 기다림에 지친 우리에게 큰 위로가 됩니다. 내가 간절히 바라던 일이 지금 일어나지 않는다고 해서 그 일이 없는 것이 아니라는 뜻이니까요. 어쩌면 지금은 그 일이 다가오고 있는 중일지도 모릅니다. 다만 그 속도가 우리 눈에 보이지 않을 뿐이지요. 기다림이 끝날 때는 언제나 그렇듯 조용합니다. 크게 벅차오르지도 않고 거창한 음악이 울리지도 않습니다. 그저 어느 평범한 날, 햇살이 조금 더 부드럽게 느껴지고 마음이 괜찮다 말할 수 있는 순간이 찾아옵니다. 그는 어느 날 예전부터 염원하던 일이 조용히 이루어진 걸 알았습니다. 기뻤지만 동시에 담담했습니다. 왜냐하면 그 기다림 속에서 이미 마음이 단단해져 있었기 때문입니다. 기다림의 끝은 무언가를 손에 쥐는 데 있는 게 아니라 그 기다림을 통해 스스로를 더 잘 알아가고 더 깊이 이해하게 되는 데 있습니다. 그래서 기다림의 끝이 예고 없이 찾아오는 건 그동안 내가 쌓아온 시간들이 그 자체로 충분했기 때문이라는 삶의 조용한 인정이기도 합니다. 많은 사람들은 기다리는 이유를 외부에서 찾습니다. 어떤 사람이 돌아오기를, 어떤 기회가 오기를, 어떤 상황이 변하기를 바라며 시간을 보냅니다. 하지만 기다림의 시간이 길어질수록 점점 더 분명해지는 사실이 있습니다. 기다림의 대상이 바깥에 있는 것 같지만 사실 기다림의 중심에는 나 자신이 있다는 것을요. 그는 어느 날 기다림의 끝에서 이렇게 중얼거렸습니다. 내가 기다려온 건 결국 나였구나. 그 말은 스스로도 놀랄 만큼 깊은 울림으로 다가왔습니다. 애초에 누군가의 변화, 세상의 인정, 외부의 결과를 기다리고 있는 줄 알았는데 실은 그 안에서 나 자신이 나를 알아봐 주는 순간을 기다려온 것이었습니다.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그대가 그대를 마주할 준비가 되었을 때 기다림은 곧 깨달음이 된다. 기다림은 나를 되돌아볼 수밖에 없는 시간입니다. 애써 무시했던 내 감정, 누구 탓으로만 돌렸던 선택, 도망치고 싶었던 내 모습까지 하나하나 마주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 모든 것을 비난 없이 비교 없이 바라볼 수 있을 때 비로소 기다림은 고통이 아니라 깊은 성찰의 통로가 됩니다. 한 제자는 말했습니다. 스님, 저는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 이 시간이 너무 괴롭습니다. 스님은 차를 따르며 조용히 말했습니다. 그대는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다고 생각하지만 그 시간 속에서 그대는 지금까지 외면했던 그대를 만나고 있지 않나. 그 말에 제자는 눈을 감고 오래 앉아 있었습니다. 아무 대답도 하지 않았지만 그의 눈가에 고요한 미소가 번졌습니다. 기다림은 외로움을 동반하지만 그 외로움 속에서 우리는 더 진솔한 대화를 나누게 됩니다. 어느 누구도 아닌 내 마음과 내 상처와 그리고 내가 정말 바라는 삶과 마주하는 것이죠. 그는 이제 더 이상 누군가를 애타게 기다리지 않았습니다. 대신 스스로에게 물었습니다. 내가 진짜 원하는 삶은 무엇일까? 나는 어떤 사람이고 싶은가? 이 시간이 나에게 무얼 말해주고 있는가? 기다림은 그렇게 그를 밖으로 향하던 시선에서 안으로 이끄는 길이 되어주었습니다. 그리고 그 길 위에서 그는 조금씩 자신의 삶을 이해하게 되었고 자신을 받아들이게 되었으며 결국엔 조용히 자신과 화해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기다림의 지혜는 결국 내가 누구인가를 알아보는 데 있습니다. 그 깨달음이 찾아온 순간 기다림은 더 이상 버거운 시간이 아니라 삶을 깊게 살아낸 흔적이 됩니다. 사람과 사람 사이에는 눈에 보이지 않는 시간의 흐름이 있습니다. 어떤 인연은 쉽게 다가오고 어떤 인연은 오랫동안 기다려야만 마주하게 되죠. 하지만 분명한 건 모든 인연은 마음의 준비가 되었을 때 제자리를 찾아온다는 사실입니다. 그는 오랫동안 누군가를 기다린 적이 있습니다. 돌아오기를 바랐고 한 번쯤은 다시 마주칠 수 있을 거라고 믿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흘러도 그 인연은 나타나지 않았고 그는 점점 스스로에게 물었습니다. 내가 기다리는 건 그 사람이었을까? 아니면 그 인연 안에서 느꼈던 따뜻함이었을까? 그 질문은 마음을 깊게 흔들었습니다. 그리고 그제야 알게 되었습니다. 자신이 진짜 기다리고 있었던 건 또 다른 따뜻한 인연을 받아들일 수 있는 마음이었음을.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인연은 찾는 것이 아니라 맞이할 준비가 되었을 때 저절로 다가오느니라. 많은 사람들이 좋은 인연을 바라며 수없이 기도합니다. 하지만 그 인연을 담을 그릇이 아직 준비되지 않았다는 걸 잘 알지 못합니다. 기다림은 바로 그릇을 준비하는 시간입니다. 내가 어떤 사람을 만나고 싶은지를 생각하며 그 사람에게 부끄럽지 않은 사람이 되기 위해 마음을 닦고 태도를 다듬고 인연을 담을 그릇을 조금씩 빚는 과정입니다. 한 스님은 말했습니다. 좋은 인연은 준비된 사람에게 머무른다. 꽃도 햇살이 드는 자리에 피지 않느냐. 그는 기다리는 동안 자신을 돌아보기 시작했습니다. 사람을 대하는 방식, 무심코 했던 말들, 마음을 닫았던 순간들까지 하나하나 돌아보며 조금씩 더 따뜻한 사람이 되어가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어느 날 예상치 못한 순간에 새로운 인연이 조용히 다가왔습니다. 그 만남은 특별한 것도 극적인 것도 없었지만 이상하게도 편안했고 오랜만에 마음이 놓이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그는 문득 생각했습니다. 아, 내가 이렇게 되어 있었기 때문에 이 인연이 내게 다가올 수 있었던 거구나. 기다림은 단지 누군가를 기다리는 시간이 아니라 누군가를 받아들일 수 있는 사람으로 내 마음을 다듬어가는 과정입니다. 지금 기다리고 있는 인연이 있나요? 그 인연이 언제 올지는 알 수 없지만 그 인연을 받아들일 준비가 된 마음에는 반드시 그에 걸맞은 사람이 다가오게 됩니다. 그리고 그 인연은 우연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그 기다림의 깊이만큼 더 단단하고 따뜻하게 우리 곁에 머무르게 됩니다. 삶은 원래 느린 것입니다. 자연은 단 한순간도 서두르지 않지만 모든 일이 제때 이루어지듯 우리 삶 또한 서두르지 않아야 비로소 보이는 것들이 있습니다. 기다림은 그런 느림의 시간을 조용히 허락하는 마음입니다. 그는 한때 어떤 일에도 여유가 없었습니다. 결과가 빨리 나와야 안심했고 사람의 마음도 즉각 확인받고 싶었으며 자신의 삶이 제자리에 머무는 것 같을 때마다 조급함과 불안이 올라왔습니다. 하지만 기다림의 시간을 거치며 그는 삶이 말을 건네는 방식을 조금씩 이해하기 시작했습니다. 삶은 언제나 천천히, 그러나 반드시 가르쳐준다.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빠르게 얻는 깨달음은 얕고 천천히 익은 깨달음은 깊고 오래 남느니라. 우리는 자주 착각합니다. 빨리 결정을 내리고 빨리 문제를 해결해야만 삶이 앞으로 나아가는 것이라 믿습니다. 하지만 삶이 정말 우리에게 알려주려는 것은 늘 시간이 걸려야만 보입니다. 마음이 식을 때까지 걸리는 시간, 상처가 무뎌질 때까지 견디는 시간, 사람을 이해하게 되는 시간, 그 모든 것들은 기다림이라는 느림 속에서만 피어나는 것들입니다. 한 노스님은 말했습니다. 느리게 걷는 사람은 길가에 핀 작은 꽃을 보게 된다. 빨리 달리는 이들은 꽃을 밟고 지나간 후에야 그 향기를 기억하느니라. 기다림은 그 꽃을 밟지 않고 조용히 머무는 법을 가르쳐 줍니다. 그는 이제야 깨닫습니다. 지금껏 자신이 답이라 생각했던 것들이 시간이 지나 다시 보면 반쯤은 오해였고 반쯤은 미숙함이었다는 것을요. 삶은 빠른 속도로 이해될 수 있는 게 아니었습니다. 누군가를 향한 감정도, 과거의 선택도, 앞으로의 방향도 기다림이라는 시간을 통과해야 비로소 차분하게 이해되고 조금씩 정리되며 나만의 언어로 자리 잡게 됩니다. 기다린다는 건 삶을 더 깊이 받아들이는 일입니다. 모든 것이 지금 당장은 아니어도 괜찮다는 것, 삶이 나에게 말 걸어오는 방식을 귀 기울여 듣겠다는 다짐입니다. 그리고 그 다짐이 있는 마음에는 어느새 이해가 피어납니다. 지나간 일들에 대한 이해, 사람에 대한 이해, 그리고 나 자신에 대한 너그러움까지. 기다림은 결국 삶을 사랑하는 또 하나의 방식입니다. 기다림이 끝나는 순간은 항상 조용하게 찾아옵니다. 크게 울리지 않고 눈부시게 밝지도 않지만 마음속 어딘가에 부드럽게 내려앉습니다. 그리고 그 자리에 남는 건 다름 아닌 지혜입니다. 그는 이제 알게 되었습니다. 기다림이란 단순히 시간의 문제도 아니었고 누군가의 변화나 기회의 도착만을 의미하는 것도 아니었습니다. 기다림은 삶을 조금 더 깊이 이해할 수 있도록 이끄는 보이지 않는 길이었습니다. 처음 그 길을 걸을 때는 외로웠습니다. 아무도 자신을 이해하지 못할 것 같았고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을 것 같았으며 어디로 가는지조차 알 수 없는 막막함이 컸습니다. 하지만 그 시간을 견디며 그는 마음을 하나하나 정돈했습니다. 흔들리던 감정을 가라앉히고 붙잡고 있던 것들을 내려놓고 무엇보다 자신을 다그치던 시선을 부드럽게 감싸는 법을 배웠습니다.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기다림은 곧 수행이요. 그 끝에서 만나는 것은 원하는 것이 아니라 달라진 자신이니라. 진짜 복은 기다림의 끝에서 손에 쥐는 결과가 아니라 그 기다림을 겪으며 더 지혜롭고 더 온유한 사람이 된 나 자신이었습니다. 이제 그는 누군가를 재촉하지 않습니다. 세상의 속도에 휩쓸리지도 않습니다. 대신 하루를 조금 더 따뜻하게 살아가려 하고 마주하는 사람의 말에 더 귀 기울이며 마음속 여백을 남겨두는 삶을 선택합니다. 그 여백은 기다림을 알고 기다림을 견디며 기다림을 받아들인 사람만이 가질 수 있는 가장 깊고 단단한 평화였습니다. 기다림의 끝에서 피어난 그 지혜는 이제 그에게 말을 건넵니다. 어떤 일도 서두를 필요가 없단다. 인연도, 복도, 깨달음도 때가 되면 오고 그때 내가 준비되어 있으며 자연스럽게 꽃처럼 피어나게 될 것이니. 그래서 오늘도 그는 조용히 웃으며 하루를 시작합니다. 그 무엇도 재촉하지 않고 그 누구도 다그치지 않으며 자신의 걸음으로 삶을 천천히 걸어갑니다. 그 길 위에서 기다림은 더 이상 버거운 시간이 아니라 가장 단단한 믿음으로 남습니다. 그리고 그 믿음은 지혜가 되어 평온하게 마음을 밝혀주는 등불이 됩니다.